자, 그 다음 볼게요. 자, 메시 제미스는 was named the first black woman astronaut in 1987. 자, 여기서의 name은 이름 짓다라는 뜻이 아니고요. 명명하다. 그러니까 지명하다 라는 뜻이야. 그리고 이거는 5형식 수동태고요. 그래서 여기 첫 번째 흑인 여성 우주비행사로 지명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나사. 나중에 나오는 나사에서 이 사람을 이제 고른 거가 되겠죠. 1987년. 자, 1992년 9월 12일에 그녀는 자, 우주 왕복선 엔데버에 탑승했습니다. Science Mission Specialist. 그래서 이 과학 임무 전문가로서 그 역사적인 8일간의 비행에서 첫 번째 여성이었으니까 흑인 여성. 자, 제미스는 이 나사를 1993년에 떠났고요. 그녀는 교수이었습니다. 떠나서 이제 교수가 됐나 보네. 1995년부터 2002년까지 이 다트마우스 대학에서 환경연구학의 교수이었습니다. 제미스는 자, 여기 알라바마의 이 도시에서 태어났고요. 그리고 나서는 시카고로 이사했습니다. 그녀의 가족과 함께. 그녀가 3살이었을 때. 그녀는 스탠포드 대학을 졸업했고요. 요거 graduate 했을 때 이 from 꼭 써야 됩니다. 빼먹으면 안 돼요. 이거 graduate는 자동사거든. 근데 우리나라만은 어느 대학을 졸업하다라 그러지 어느 대학으로부터라고 안 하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어요. 자, 1977년 학위와 함께 그래서 chemical engineering 화학공학과 그리고 Afro American Study 그러니까 이제 흑인들 흑인 연구의 학위와 함께. 뭔 흑인 연구 학위가 있어요. 궁금해할 수 있는데 많습니다. 아. 그러니까 이제 흑인 문화 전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제미스는 그녀의 의학 학위를 또 받았대요. 코넬 의대로부터 1981년에. 대박이다. 그죠? 정말 공부 많이 했네. 자, 그래서 답은 5번이죠. 코넬 대학에서 받았지 스탠포드 대학이 아니라.